네, 안녕하세요. 네, 컴퓨터활용능력 2급 필기 강사 한다맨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중요한 시간이죠. 처음이 중요해요. 처음이. PC 기본 상식을 먼저 배우는데요. PC 기본 상식에 대해서 수업을 하는데, 자격증 시험, 컴퓨터 자격증 시험에선 항상 공통적으로 출제가 되는 시험 범위가 있어요. 그 범위가 컴퓨터의 그 기본 상식 중에서도 컴퓨터의 역사나 컴퓨터의 구성 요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건데, 시험 범위가 될 텐데, 항상 나온다라고 장담은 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그냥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제가 될 수 있다. 실제로 시험 출제 빈도가 높은 과목이기도 합니다. 앞에 과목이, 지금 배우시는 과목이요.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PC 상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모든 자격증들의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바로 이 컴퓨터 역사예요. 1세대부터 5세대까지 쭉 나옵니다. 1세대부터 5세대까지라는 거는 옛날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발전된 순서라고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외울 건 없습니다. 다 외울 건 없고 그냥 특징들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기억 소자가 좀 그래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이 주기억 소자가 우리 지금에 따지면 반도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1세대 때 아주 옛날에는 진공관이 대체했습니다. 진공관, 그 다음 트랜지스터, 집적회로, 고밀도 집적회로, 초고밀도 집적회로죠. 순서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진공관, TR, IC, LSI, VLSI 이 순서를 좀 알고 계시고, 갑자기 물어봅니다. 3세대 기억소자는, 2세대 기억소자는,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연산 속도 단위도 가끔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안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안 나온 적도 있죠. 근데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밀리초, 마이크로초, 나노초, 피코초, 펨토초, 그리고 아토초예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그냥 앞글자만 외워라. MUNPFA, MUNPFA, MUNPFA 이렇게 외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느린 거부터 해요. 느린 거부터 빠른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 겁니다. 밀리초만 좀 예를 들어보죠. 밀리초가 10의 마이너스 3이라고 써 있어요. 10의 마이너스 3이 몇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10의 3승은 1000인데 마이너스 3승은 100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명령을 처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1000분의 1초밖에 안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몇 세대? 1세대에서. 근데 세대가 늘어날 때마다 이 숫자가 3씩 감소를 하죠. 3씩 감소한다는 얘기는 100만 분의 1, 뭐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빨라지는 거라고 좀 기억하시면 되고, 아, 3씩 감소하는구나 라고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최근에도 나왔던 문제예요. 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처리 기법에 대한 그 발전 순서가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뒤에 좀 자세히 나올 거예요. 간단하게 좀 들으시고. 1세대는 배치 처리입니다. 배치 처리 또는 일괄 처리라고도 합니다. 배치 프로세싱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자료를 모았다가 한 번에 처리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전기요금이라든지 수도요금, 월급 뭐 이런 것들. 수도요금을 예를 들면 수돗물을 틀면 바로 돈 받으러 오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측정을 해서 한 달 사용한 분량을 일괄적으로 청구를 하죠. 그죠? 한 달에 한 번씩. 뭐 이런 거를 우리는 배치 처리라고 합니다. 초창기 때 컴퓨터가 하던 방식이에요. 자, 이거에 반대되는 개념이 바로 실시간이죠. 이 실시간은 자료가 발생하자마자 바로바로 처리하는 건데, 예를 들면 좌서계약이라든지 은행 업무라든지, 그러니까 은행 업무, 그러니까 돈을 입금하고 돈을 뭐 송금하고 뭐 이런 것들 있죠. 그죠? 뭐 극장에서 표를 예매하는데 한 달 뒤에 오세요. 그러지 않아요. 그죠? 자리 있는지 바로바로 보고 바로 발권을 해주죠. 그죠? 뭐 그런 거를 우리는 실시간 처리라고 합니다. 다중 프로그래밍, 뭐 멀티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 컴퓨터를 한 대를 가지고 컴퓨터를 집에 컴퓨터 다 있잖아요. 그죠? 컴퓨터를 다 키고 내가 음악만 듣고 있지 않죠. 그죠? 음악을 들으면서 인터넷 서핑도 하고 막 검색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업무를 할 수 있어요. 컴퓨터 한 대를 가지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수 있는데 그게 바로 다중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CPU 한 개를 가지고, 그러니까 중앙처리장치 CPU 한 개를 가지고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걸 말합니다. 시분할 처리라는 건요, 그 시간을 나눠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시간을 나눠서 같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거를 말합니다. 시간을 나눈다라는 말이 나오는 게 바로 이 시분할입니다. 멀티 프로그래밍에서 발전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좀 이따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4세대 때는 다중처리 또는 멀티 프로세싱이라고 하는데, 얘는 CPU 2개 이상을 가지고, CPU 1개 가지고 하면 다중 프로그래밍이었는데 CPU 2개 이상을 가지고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거를 멀티 프로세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뭐 듀얼 코어라든지 쿼드 코어라든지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없음 말고 일단 CPU 2개 이상을 가지고 합니다. 다음 5세대 분산 처리입니다. 하나의 작업을 지역적으로 떨어진 컴퓨터들이 연결돼서 하나의 작업을 공동으로 처리하는 걸 말하는데 네트워크라고 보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배, 따, 시, 다, 분입니다. 배, 따, 시, 다, 배, 따, 시, 다, 배, 따, 시, 다, 분, 배, 따, 시, 다, 분 이렇게 순서를 좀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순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특징은 그냥 뭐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특징은 뭐, 5세대의 특징이 있네요. 5세대는 인공지능, 뭐 퍼지 이론, 뭐 이런, 하여튼 최근에 쓰는 것들 있죠. 그죠? 최근에 만들어진 어떤 용어들, 패턴 인식, 뭐 이런 것들, 그런 걸 우리는 5세대 특징이라고 합니다. 설명할까?
자, 1세대는 기계 중심이에요. 컴퓨터의 크기가 공장만 했어요. 너무 커요. 그래서 하드웨어, 그러니까 기계를 줄이는, 기계의 크기를 줄이는 방식으로 개발이 중점적으로 이루어졌고, 2세대는 컴퓨터의 크기는 작아졌는데 그 컴퓨터를 실행시킬 프로그램이 없어서 운영체제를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뭐 지금 뭐 윈도우라고 하죠. 윈도우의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자, 3세대 때는 입력장치가 다양해졌습니다. OMR 카드, OCR, 뭐 MICR, 뭐 MIS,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몰라도 돼요. 됐습니다. 자, 4세대 개인용 PC. 그러니까 전부 다 기업에서 쓰거나 군사용으로 사용되고 있던 컴퓨터가 달나라에 보내고 뭐 이랬던 컴퓨터가 개인용 PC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집집마다 개인용 PC가 보급이 되기 시작했던 게 바로 4세대입니다. 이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그렇게 보죠. 자, 5세대는 인공지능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 중 5세대 특징이 아닌 것을 하면서 얘네들이 나오면서 갑자기 집적회로가 나온다거나 그러면 틀린 말이 되는 겁니다. 최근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2016년 1월이에요. 최근에 나온 문제라 그러면 얼마 안 됐어요. 그죠? 네. 다음 보죠. 컴퓨터의 역사 및 용어에서 뭐 제가 뭐 더 원래 많았는데 그냥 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서 뺄 건 뺐습니다. 에니악이 있어요. 에니악. 최초의 전자계산기입니다. 최초의 전자계산기. 프로그램 외장 방식입니다. 얘만 외장 방식이에요. 얘만 외장 방식. 프로그램이 바깥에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공관이래요. 진공관이 원래 1세대잖아요. 그죠? 아, 1세대 컴퓨터가 에니악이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드삭, 에드삭, 삭 들어갔대요. 삭. 그죠? 에니악, 으악! 밖으로 나왔어요. 그죠? 안에 있던 내장이 밖으로 으악! 나왔습니다. 에니악. 안으로 싹, 싹 들어갔어요. 에드삭. 최초의 프로그램 내장 방식입니다. 에드삭. 내장 방식이에요. 싹 들어갔어요. 프로그램이 싹 들어갔습니다. 유니박, 최초의 상업용 컴퓨터입니다. 다 군사적인 목적으로 개발이 됐었는데 기업에서, 회사에서 사용되기 시작한 컴퓨터가 최초가 바로 유니박 1입니다. 됐죠? 내장 방식의 체크입니다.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내장 방식의 이론을 확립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외장 방식이었는데 내장 방식의 이론을 확립한 사람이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잠깐만요. 컴퓨터가 있는데 이 컴퓨터는 아실 것 같은데 또 여자애들은 잘 모를 수도 있고 내 컴퓨터라는 게 있어요. 내 컴퓨터는 아시죠? 내 컴퓨터를 더블 클릭하면 로컬 디스크라는 게 있어요. 로컬 디스크 가로하고 뭐 C 땡땡 뭐 이렇게 있어요. 요걸 우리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하드디스크, 그러니까 HDD라고 하죠. 요 하드디스크가 보통 몇 기가 정도 하냐면 요즘은 1테라도 쓰는데 500기가라고 할게요. 500기가바이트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램이라고 있어요. 램. 이 램이라고 있는데 요 주기억장치, 보통 우리 메인 메모리라고도 하고요. 주기억장치 그러면 그냥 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보통 4기가에서 8기가 정도를 쓴다고 하죠. 4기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컴퓨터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 있어요. 인간의 두뇌를 모델로 한 인간의 두뇌니까 이렇게 그릴게요. CPU가 있어요. 그러면 요 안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바탕화면에 어떤 바로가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이 프로그램이 바로 CPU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바로 CPU로 가지 않고요. 램으로 가요. 이렇게 얘를 그대로 옮겨요. 그런 다음에 얘네끼리 갖다 주고 처리한 결과를 보여주고 왔다 갔다 피드백을 하는 그런 방식인데 이걸 우리가 바로 내장 방식이라고 해요. 내장 방식. 요 램이 있는 방식. 왜냐면 이 로컬 디스크는 보조기억 장치인데 백업해 두거나 이럴 때 주로 사용하는 그 기억 장치인데요. 여기 있는 거를 직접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이 장치가 너무너무 느립니다. 너무 느리고 얘는 또 이 CPU는 너무너무 빨라요. 그래서 갖다 주면 갖다 주기 바쁘고 얘는 처리를 너무 금방금방 하니까 컴퓨터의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집니다. 그러니까 CPU를 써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중간에 반도체라고 하는 이 메인 메모리를 두고요. 여기서 갖다 주고 갖다 준 다음에 여기서는 왔다 갔다 하면서 처리를 하는데 이거의 속도는 하드디스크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학원에서 이제 ITQ나 이런 거 준비하고 여기까지 넘어왔을 텐데 ITQ 시험장 갔을 때 감독관들이 그러죠. 저장하라고, 세이브하라고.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그 여러분이 작업한 워드라든지 파워포인트, 엑셀 이런 작업들은요, 요 램에서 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이 램은요, 특징이 휘발성 메모리, 그러니까 전기가 끊기면 자료가 날아가 버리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장을 하지 않고 갑자기 정전이 되거나 그러면 자료가 날아가 버려서 큰일 나요. 많이 울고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세이브를 하라 그럽니다. 요렇게 보내는 걸 우리는 세이브라고 합니다. 정리할게요. 자, 이 로컬 디스크에 있는 이 내용을 처리하기 위해서 주기억장치로 가져가는 행위를 우리는 로드라고 합니다. 로드. 불러오기라고 해요. 여러분들 한글 실행하다가 한글 실행해가지고 중간에 끝나서 다음날 다시 왔을 때 내가 불러오라 그러죠? 야, 네가 어제 한 거 불러. 그럼 파일에 불러오기를 합니다. 파일에 불러오기를 해서 그 문서를 열죠. 그죠? 그걸 우리는 로드라고 합니다. 로드. 그리고 이 램에서 여러분들이 뭐 타자 치고 막 표 만들고 막 그러면 그걸 CPU로 전달하거든요. 그런 과정들을. 그걸 우리도 그 가져가는 거를 우리는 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CPU에서 처리한 결과를 램으로 돌려보내면서 우리 모니터의 화면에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는 스토어라고 해요.
CPU에서 램으로 저장할 수 없거든요. 저장이 안 돼요. 왜? 저장할 수가 없어요. 전기 끊김 날아가는데. 그러니까 스토어라고 합니다. 자, 저장하세요. 그러면 이제 저장하죠? 이걸 세이브라고 합니다. 로컬 디스크 내 문서에 뭐 폴더 본인 이름의 폴더 만들어 가지고 하잖아요. 그죠? 그걸 세이브라고 합니다. 자, 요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요것도 아주 나옵니다. 자, 요런 걸 이제 내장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 내장 방식을 생각한 사람이 누구? 누구라고? 폰 노이만이에요. 폰 노이만. 됐죠? 자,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의학 나왔다. 의학. 최초 외장 방식이다. 에니악. 삭, 삭 들어갔다. 에드삭. 뭐 애니삭이라고 하는 애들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객관식 시험이니까. 자, 유니박. 최초의 상업용. 뭐 요 정도만 좀 기억하자고요. 됐죠? 네, 다음 거 나갈게요. 네, 뭐 그럼 여기가 됐죠, 뭐. 그죠? 네, 폰 노이만 지금 했고, 프로그램을 주기억 장치에 가져와서 실행하는 방법 자체를 내장 방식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자, 컴퓨터의 운영 방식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한번 읽어보죠. 배치 처리입니다. 배치. 영어도 좀 봐두세요. 영어도 봐두세요. 예, 일괄 처리. 작업을 일정량 또는 일정 시간 모았다가 예, 한 번에 처리합니다. 한 번에 처리하고요. 예제가 뭐 이런 게 있어요. 설명드렸고요. 실시간 처리죠. 리얼 타임입니다. 즉시 처리하는 방식을 말하고요. 작업을 발생한 즉시 바로바로 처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좌석예약, 은행 입출금 처리, 공정 제어에 사용되고 있고요. 다중 프로그래밍이죠. 다중 프로그래밍은요, 멀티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영어도 봐두셔요. 하나의 CPU 한 개 가지고요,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걸 말합니다. 시분할 처리입니다. Time sharing이라고 하고요. RR이라고 합니다. 이 RR은 좀 봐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시험에서 요 설명이 나와요. 하나의 컴퓨터를 시간을 나눠서 공동으로 사용하는 방식이 뭐게 이렇게 물어보는데 보기 시분할이 없어요. 이런 시분할이 없어요. 그러면 RR이라는 게 있습니다. RR. 다중 프로그래밍도 같은 시분할 방식으로 작업을 처리합니다. 다중 프로그래밍 방식이 바로 CPU 한 개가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시간을 나눠서 막 빠르게 처리하거든요. 그죠? 거기에서 이걸 착안한 거예요. 왜냐하면 컴퓨터 한 대가 지금 뭐 100만원도 안 되고 중고로 사면 10만원도 안 되는데, 하여튼 이 컴퓨터 한 대가 1000만원이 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주 옛날에 비쌀 때. 그럴 때 기업에서는 컴퓨터가 없으면 안 되는데 직원이 만약에 5명이면 5대를 살 수가 없어요. 중소기업에선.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당시 5천만 원이면 장난 아닌데. 그래서 한 대만 눈물을 머금고 구입해서 모니터와 키보드, 단말기라고 해요. 입출력 장치. 단말기를 3명이라고 할게요. 단말기를 딱 두고요. 연결을 해요. 선으로 이렇게 연결해 놓고 시간을 나눴어요.
얘가 1분, 1분, 1분. 그럼 1분 동안 막 컴퓨터를 쓰다가 1분이 지나면 나머지한테 넘겨야 돼요. 그럼 2분 기다렸다가 또 1분 동안 작업하고 그런 식으로 쓰는데, 컴퓨터는 아까 시간이 MUNPFA였어요. 그죠? 시간 나누는 게 0.0000000000001초까지 나눌 수 있어요. 이 시간을 우리 사람이 인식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없어요. 당연히 없어요. 그리고 이 시간으로 막 나눠요. 막 나눠서 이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분배를 해버리면 얘네들은 어떤 착각을 하게 되냐면, 이 1000만 원짜리의 컴퓨터를 내가 혼자 독점해서 쓰고 있구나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동으로 이용하는 방식이라고도 합니다. 시간을 나눈다는 말이 나오면 너무너무 아름다운 문제죠. 그죠? 시간을 나눠서 이런 말 나오면 아우 너무너무 재밌는 문제, 답이 확 보이는 문제가 되는데, 이 말이 안 나오고 공동으로 이용하는 방식이라고 나온다면 그때는 시분할 방식, time sharing RR, round robin이라고 합니다. RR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중처리 아까 했어요. CPU 2개 이상으로 처리하는 방식. 자, 요거 하면서 또 설명드릴 게 뭐냐면 dual 시스템이 있어요. Dual 시스템은 CPU 2개인데 CPU 2개가 동시에 작업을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빠르겠죠? 그죠? 됐죠? 근데 duplex라는 것도 있어요. Duplex. 손이 얼어가지고. 자, 이 duplex라는 건 CPU가 2개인데요. 스페어 타이어 같은 거예요. 아빠 차에 보면 스페어 타이어 빵꾸 날 거 대비해갖고 놔두는 거. CPU 한 개가 작동하다가 고장이 나면 여분의 CPU가 다시 그 자리를 차지하는 그런 방식을 말합니다. 됐죠? 아, dual 시스템과 duplex 시스템도 있다. 요거까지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분산 처리입니다. 컴퓨터를 지역적으로 분산시켜서 하나의 작업을 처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네트워크죠. 뭐 이건 특별히 설명할 건 없고요. 발전 순서입니다. 요게. 됐죠? 다음요. 컴퓨터의 구성이에요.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그림을 그릴게. 뭔지 맞춰보세요. 자, 이게 뭔 거죠? <laughs> 이게 뭘까요? 네, 모니터예요. 자, 이건 뭐예요? 네, 키보드예요. 이거는요? 네, 마우스입니다. 옆에 있는 이거는요? 네, 스피커예요. 자, 얘는요? 네, 본체죠? 그죠? 네. 여기 있는 건요? 요거는요? 네, CD-ROM이에요. 요 안에, 요 내부에 머리 하나가 들어가 있죠? 자, 요건 뭘까요? 그렇죠. CPU입니다. CPU예요. 됐죠? 여기, 요거 뭐예요? 캠 화상 카메라입니다. 아, 잘 그리죠? 자, 요건 뭐예요? 네, 프린터예요. 자, 요것들, 요 기계들, 눈에 보이는 것들, 만져지는 것들, 이걸 우리는 기계, 그러니까 하드웨어라고 해요. 하드웨어.
자, 하드웨어는 크게 이 중에서 얘 없다고 컴퓨터 안 됩니까? 얘 없다고 안 돼요? 얘 없다 불편하긴 하겠죠. 안 돼요? 얘 없다, 아, 불편해요. 그죠? 안 되는 건 아니죠. 그죠? 얘 없으면요, 끝나요. 컴퓨터 안 됩니다. 자, 중앙처리장치 가장 핵심이 되는 부품이에요. 하드웨어들 중에서 CPU가 가장 핵심이 되는 부품이고 나머지 것들을 우리는 주변에 있다 그래서 주변장치라고 해요. 아, 잘 쓴다. 자, 하드웨어는 CPU와 주변장치로 나뉩니다. 이 주변장치는 또 입력장치와 출력장치, 보조기억장치로 나뉘어요. 자, 이거 이 셋 중에 요거 뭐예요? 입력이죠. 그죠? 출력이라 그러면 아우, 네, 입력이에요. 그죠? 키보드는요? 네, 입력입니다. 스피커는요? 입력입니까? 아니죠. 컴퓨터 내부에 있는 어떤 소리를 밖으로 표출하죠. 그러니까 출력 장치가 돼요. 모니터는요? 마찬가지죠. 컴퓨터에 작업한 결과를 모니터로 보여주고 있어요. 출력 장치죠. 그죠? 캠은요? 요 앞에서 막, 막, 막 해요. 그죠? 그러면 뭐예요? 이 화상의 내용이 들어갔다가 모니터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저장도 되고, 그죠? 입력 장치입니다. 자, 얘는요? 출력 장치입니다. 됐죠? 자, 얘는요? CD롬은요? CD롬. 보조기억 장치예요. 보조기억 장치. 됐죠? 자, 요거는 뭘까요? 뭐게, 요게 뭐게? 아, 그렇죠. 네. 엄지 같다. <laughs> 자, 뭐냐면 USB예요. USB. USB입니다. 네. 보조기억 장치예요. 보조기억 장치. 자, 아까 제가 그렸던 요렇게 생겼던 요거는 램이죠? 예, 주기억 장치예요. 주기억 장치. 자, CPU에 속합니다. 얘는요. 자, CPU는요, 뭐가 있냐면, 계산하죠. 그죠? 1 더하기 1이 뭐게? 2. 왜? 계산, 연산 장치가 있습니다. 자, 또 뭐가 있냐면, 이런 주변에 있는 이런 장치들을 통제를 해줘야 되고, 수많은 명령의 순서를 결정해주고 명령을 해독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제어 장치가 있어요. 나 오늘 학원 끝나면 뭐하지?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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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뭐 씻고 뭐 자야, 스케줄을 짜죠? Scheduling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제어 장치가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기억 장치가 있어요. 주기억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레지스터라는 게 있어요. 레지스터, CPU 내부에 있는 기억 장치로서 속도가 가장 빠르고 용량은 작지만 가장 빠릅니다. 예를 들죠. 2 더하기 2가 뭐죠? 4예요. 255 곱하기 255는 그죠? 5 곱하기 5는 5, 25니까 2가 올라가고 잠깐 어떤 계산을 하는데 잠깐 잠깐씩 저장해내는 게 있어야 돼요. 그죠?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레지스터입니다.
연산을 할 때 또는 명령의 순서를 결정할 때, 명령을 해독할 때, 요럴 때 잠깐 잠깐 저장하는 기억장치가 바로 레지스터가 됩니다. 다시 정리하죠. 자, 이렇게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져지고 이런 장치들을 우리는 기계, 하드웨어라고 하고요. 하드웨어라고 하고, 하드웨어는 CPU와 주변에 있는 주변 장치로 나뉘는데 CPU는 연산장치, 제어장치, 주기억장치, 레지스터 네 가지가 있고요. 주변 장치는 입력, 출력, 보조기억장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중 CPU가 CPU의 구성 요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오고요. 그리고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컴퓨터를 구입했대요. 선생님, 저 컴퓨터 샀어요. 100만원 주고 샀습니다. 그럼 컴퓨터, 이 기계만 있으면 컴퓨터를 쓸 수 있나요? 쓸 수 있어요? 기계만 있으면 돼요? 당연히 안 돼요. 당연히 안 돼요. 컴퓨터는요, 하드웨어만 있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이 하드웨어를 구동시켜줄 수 있는, 내가 이 하드웨어들을 써먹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그거를 우리는 소프트웨어라고 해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죠. 소프트웨어. 종류가 이 프로그램들 중에 되게 많죠. 그죠? 한글도 있고, 엑셀도 있고, 파워포인트도 있고, 포토샵도 있고, 서든어택도 있고, 게임도 있고, 뭐 카카오톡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윈도우도 있어요. 그죠? 자, 윈도우를 내가 마지막에 얘기했어요. 자, 그 프로그램들 중에 서든어택 없다고 컴퓨터가 안 켜집니까? 카카오톡 없다고 컴퓨터 안 켜져요? 엑셀 없다고 안 켜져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뭐가 없으면 안 켜져요? 윈도우가 없으면 안 켜져요. 윈도우가 없으면 안 켜져요. 이 윈도우, 이걸 우리는 운영체제라고 해요. Operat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발음은 안 좋습니다. 뭐 영어학원도 아니고 operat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운영체제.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도 해요. 소프트웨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요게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서든어택, 카카오톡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응용 소프트웨어라고 해요. 응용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됐죠? 자, 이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제어 프로그램과 처리 프로그램으로 나뉘는데 좀 이따 하죠. 이따 하고요. 네, 정리할게요. 소프트웨어는 이 시스템한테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즐겨 쓰는 프로그램으로 나뉘는구나. 그걸 응용 소프트웨어라고 하고, 시스템 소프트웨어, operating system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진도를 나갈게요. 볼게요. 자, 그렇죠. 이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하려고 이렇게 크게 길게 설명을 했어. 네, 하드웨어 기계입니다. 컴퓨터 시스템을 구성하는 물리적인 부품, 기계적인 장치를 말합니다. 중앙처리장치 CPU와 주변 장치로 나뉩니다. CPU는 인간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가장 핵심적이죠. 그죠? CPU는 인간의 어떤 기능을 대신할까요? 1번 두뇌, 2번 심장, 3번 팔, 뭐 이렇게 나오는데 심장을 고른 애들이 있어요. 초딩 중에.
아, 이거 초딩이 듣나? 초등학생 어떤 학생이 심장을 고른 적이 있어요. 나 참 한참 웃었는데 두뇌입니다. 주기억장치, 제어장치, 연산장치, 레지스터로 구성이 됩니다. 주변장치는 입력, 출력, 보조기억장치가 있어요. 다음 소프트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프로그램이라고 불러요. 프로그램 당연하죠. 네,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운영체제라고 하고 OS라고 하죠. Operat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쓰지 않을게요. 제어 프로그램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제어 프로그램과 처리 프로그램으로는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자, 제어 프로그램은 제어, 통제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감시하고 관리합니다. 감시, 작업관리, 데이터 관리가 있습니다. Supervisor, Job Management, Data Management라고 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처리 프로그램은 언어 번역 서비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무조건 외우세요. 응용 프로그램은 뭐 그냥 이런 게 있어요. 뭐 외우지 마시고. 자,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또 1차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너무 또 길어지면 루즈해지면서 막 지겨워지고 졸립고 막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자, 그래도 기출문제는 또 풀어봐야 돼요. 한 단원이 끝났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들 여러분들 교안 다운받으면 있죠, 그죠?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나서 강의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풀겠습니다. 자, 1번 문제예요. 자, 1번 문제는 땅, 예. 다음 중 컴퓨터의 발전 과정을 세대별로 구분할 때 5세대 컴퓨터의 특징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퍼지 인식, 인공지능, 패턴 인식. 여러분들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 5세대 때 아마 써 있었을 겁니다. 앞에. 근데 좀 모르는 것들이 있죠. 그죠? 퍼지 이론이라든지 패턴 인식 같은 경우는 좀 최근에 개발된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집적 회로는 진공관 트랜지스터 집적 회로 3세대가 되잖아요. 그죠? 4번이 답이라는 거예요. 다음 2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세대와 주요 회로를 연결했다. 틀리게 한 게 뭐니? 진공관, 트랜지스터, 집적회로 IC예요. 자기드럼이 아니에요. 3번입니다. 자기드럼이라는 건 보조기억 장치죠. 그죠? 기억장치의 일종입니다. 고밀도 집적회로 LSI죠. 5세대가 초고밀도 집적회로 VLSI 이렇게 있었고요. 다음 3번입니다. 다음 중 중앙처리장치의 구성요소가 아닌 거, CPU의 구성요소가 아닌 거 자주 나오는 문제죠. 그죠? 기본적인 문제. 연산장치가 들어가고요. 제어장치가 들어가고요. 논리연산, 산술연산이나 논리연산이나 전부 다 연산장치예요. Arithmetic Logical Unit거든요. 연산장치를 ALU라고 합니다. 제어장치를 Control Unit CU라고 하고요. 입력장치라는 건 키보드나 뭐 마우스인데 제가 키보드를 바꿨어요. 야, 나 CPU 바꿨어. 이러지 않잖아요. 그죠? 키보드하고 마우스하고 이게 입력장치가 CPU겠습니까? 주변장치지. 2번입니다. 그냥 주는 문제인데요. 다음 4번입니다.
다음 중 컴퓨터의 자료 처리 방식의 발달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을 옳은 거를 물었어요. 배따시다죠, 그죠? 배따시다, 배치 처리, 다중 프로그래밍 실시간, 시분할, 다중 처리, 분산 처리, 배따시다 분이에요. 그죠? 그러면 일괄 처리, 배따시다. 아, 2번이네요. 그죠? 네, 분산 처리 말도 안 되고요. 네, 일괄 처리가 먼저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 5번 문제입니다. 여러 대의 컴퓨터들에 의해 작업들을 나눠서 처리하여 그 내용이나 결과를 통신망을 이용해서 상호 교환하도록 연결되어 있다. 여러 대의 컴퓨터가 나누어져 있다는 거예요. 나누어져 있다는 얘기가 분산되어 있다는 얘기니까 분산 처리가 되겠습니다. 오프라인이라는 거는 컴퓨터들끼리 선이 연결돼 있지 않고 단절됐다라는 얘기예요. 자기 혼자밖에 못하는 거죠. 그죠? 통신도 안 되고 그냥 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지뢰찾기나 하면서. 그죠? 뭐 그런 걸 말하는 거고, 일괄 처리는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모아서 한 번에 처리하는 그런 방식을 말합니다. 자료 처리 방식 중에 하나죠. 집중식 처리는 중앙 집중형 성형을 말하는 거예요. 가운데 컴퓨터가 있고 단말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뭐 그런 방식을 말하는 겁니다. 뭐 나중에 또 배우겠죠? 통신 부분에서. 하여튼 얘는 분산 처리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 6번입니다. 이거는 많이 낚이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다음 중 컴퓨터의 처리 시간 단위가 느린 거부터가 아니에요. 빠른 거부터거든요. 느린 거부터 하면 MUNPFA예요. MUNPFA. 근데 거꾸로죠. 그죠? 거꾸로니까 거꾸로 보세요. MUNPFA 거꾸로 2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진짜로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다음 시간에도 요약 설명을 좀 드리고요. 마지막에는 기출문제가 있는데 그 기출문제를 또 직접 풀어보시고 제 강의를 들으시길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